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번제단과 또 성막의 뜰, 이제 이렇게 성막이 있으면 성막을 감싸고 있는 울타리, 그리고 성막 안에 있는 등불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번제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1절과 2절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 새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여러분이 성경 읽으면 규빗이라는 단위가 나와요. 뭐 한 규빗, 두 규빗, 뭐 100규빗, 뭐 50규빗, 뭐 이렇게 해서 뭐 그 길이가 규빗인데 우리는 뭐 몇 센치, 몇 미터 그러면 딱 이 쉬울 텐데 그 당시에는 이제 단위가 규빗이에요. 근데 뭐 알다시피 당시 뭐 자가 있거나 뭐가 이렇게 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규빗을 이렇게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규빗입니다. 이렇게 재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한 규빗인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재는 거죠. 요게 이제 한 규빗. 그러니까 약 45m로, 아니, 45cm로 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계산할 때 한 규빗 그러면 45cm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100규빗 그러면 45m가 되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성경 읽으면 대충 번제단이 이 정도 크기구나, 뭐 성막 이 정도 크기구나, 그걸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우리가 이제 어제 이제 성막에 대해서 이렇게 덮개를 또 이렇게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성막이 있으면 성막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성막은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니까 함부로 왔다가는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 주변에 울타리를 칩니다. 그냥 우리가 옛날 그 단독주택 생각하면 돼요. 우리 옛날에 이렇게 집 지면 집이 있고요. 그리고 담을 치잖아요. 이렇게 그 담을 치면 그 집 앞에 뭐가 있습니까? 앞마당이 있죠. 예, 그런 구조예요. 똑같이 성막도 성막이 있고 그 주변에 이제 담을 치는데 그 담을 울타리죠. 울타리를 치고, 그럼 당연히 그 성막 앞에 앞마당이 있는데 이게 성막의 뜰이에요. 그걸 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뜰, 그 앞마당이죠. 그 앞뜰, 성막의 뜰, 맨 앞에 그러니까 당연히 뭐 대문은, 문은, 들어가는 문은 그 뜰 앞에 있겠죠. 이게 이제 동쪽입니다. 그래서 성막은 동쪽으로 문이 나 있어요. 뭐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오면 문으로 들어오자마자 딱 앞에 있는 것이 번제단이에요. 번제단. 번제단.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께 성막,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번제를 드리라는 거예요. 번제는 희생 제사를 뜻하는 거죠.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려야 돼요. 근데 이 번제단은요, 누가 희생 제물을 드리느냐? 백성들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드리는 게 아니라 백성들이. 그래서 백성들이 이 회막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 울타리 안에. 그래서 그 뜰까지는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면은 그 번제단에 자기가 가져온 짐승을 이제 바치는 거예요. 이것이 레위기 1장 3절과 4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레위기 1장 3절 4절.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백성들의 이제 형편에 따라해서요. 뭐 좀 형편이 괜찮으면 소를 잡고, 좀 어려우면 뭐 양과 염소를 잡고, 그보다 더 어려우면은 비둘기를 잡고, 그보다 더 어려우면 곡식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모든 백성들이 각자의 죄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희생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 제물이 있으면 예를 들어 소를 갖고 왔다 그러면은 거기다 안수를 해요. 그래서 내 모든 죄가 그 소에게 다 가는 거예요. 전가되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 이제 잡습니다. 본인이 잡아야 돼요. 본인이 잡아요. 죽여요. 그러면 제사장이 그 피를 받아서 그 번제단 있잖아요. 번제단 사방에 뿌립니다. 그러면 이제 백성이 그걸 각을 떠서, 본인이 다 각을 뜨는 거예요. 떠서 주면 제사장이 받아다가 번제단 위에 올려놔서 그를 태움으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 뭘 의미합니까? 첫 번째는 희생제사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죄 있는 자는 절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는 거예요. 피 흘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죄사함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떤 의미가 있어요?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거예요. 각자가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죄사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대신 해줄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가족 중에 교회 열심히 다니는 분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유, 뭐 저희 집은 우리 아내가 열심히 교회 다니니까 괜찮아요. 뭐 저는 뭐 안 가도 우리 아내가 열심히 가서 기도하고 우리 아내가 열심히 하니까 저희들은 괜찮을 겁니다. 근데 자신도 함께 묻어서 천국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잖아요. 예. 또 자식들이 교회를 안 다니면은 아유 뭐 우리 어머니가 기도 많이 하니까 같이 나도 묻어서 가겠죠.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그건 착각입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우리 각자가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해야 돼요. 내 자신이 죄인임을 각자가 깊이 깨달아야 돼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이 죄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각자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회개죠. 회개. 회개라는 것이 단순히 저 이거 잘못했어요, 이거 잘못했어요, 그런 작은 의미에서 회개. 물론 그것도 이제 개인적인 회개도 포함됩니다. 그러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 회개하지 않으면 이제 죄사함을 못 받고 구원을 못 받는다는 그 회개의 가장 큰 의미는 각자가 내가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거죠. 예. 여러분, 이러한 회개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성막의 뜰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시는데요. 9절입니다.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의 너비가 100규빗에 세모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막의 뜰에는 뭐 제사장, 레위뿐만 아니라 일반 백성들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울타리가 쳐져 있는데 동쪽이 입구입니다. 동쪽이. 그러니까 북쪽과 남쪽은 이제 옆면이 되겠죠. 이렇게 길어요. 100규빗입니다. 그리고 동쪽과 서쪽은 50규빗이에요. 예. 그래서 계산하면은 45m가 되겠죠. 그래서 울타리 크기를 말하는 겁니다. 이 성막의 울타리 크기가 45m가 되고 이쪽은 약 22.5m 정도 되는 거죠. 그 정도 이제 크기예요. 그리고 울타리의 높이가 약 2.5m입니다. 높죠? 예. 왜 이렇게 높게 담을 쌌을까요? 이렇게 울타리 높이를 2.5m로 했을까요? 예, 넘어오지 못하게. 예. 그러니까 그거는 울타리는요, 뭘 의미합니까? 구별을 뜻하죠. 하나님과 이 세상과의 구별, 다름을 뜻하는 거예요. 단절을 의미하는 거예요. 단절. 예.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울타리 때문에 막혀가지고. 어디로만 들어와야 돼요? 동쪽에 있는 문, 동쪽으로 열려있는 문으로만 들어와야 되는데 그 문이 약 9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문이 넓죠. 예, 아주 넓은 문이에요. 거의 그 크기의 반 정도의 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넓은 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다른 쪽문이 없어요. 뒷문도 없어요. 예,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문 하나만 통과해야 돼요. 하나. 근데 그 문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양의 문이라. 예, 문이라고 예수님께서 본인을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생명의 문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하시지만, 같이 성막이라는 건 같이 있잖아요. 하나님 같이 계시지만 또 세상과 구별되신 거룩한 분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우리가 성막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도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울타리가 있어야 되죠. 이 울타리가 무엇입니까? 구별입니다. 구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에서 떠나 사는 자들이 아니에요. 뭐 세상을 떠나가지고 산에 들어가서 뭐 수도원을 짓고 거기서 은둔으로 사는 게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살아야 되는데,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울타리가 무너지면 안 돼요. 혹시 여러분의 울타리는 견고합니까? 혹시 무너진 데는 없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그 울타리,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혹시 울타리가 무너진 곳이 있다면 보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너졌다라는 건 그곳으로부터 세상의 그러한 세속적인 삶의 모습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죠. 뭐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다 울타리가 무너졌어요. 여기도 열리고 여기도 열리고. 그래서 막 들어온다면 여러분 그것은 거룩을 잃어버린 거겠죠. 영적인 울타리를 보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막의 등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등불을 항상 킬 것을 말씀하시는데 20절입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이제 성막 안은 뭐 창문이 없잖아요. 다 이렇게 덮개도 덮고 다 사방을 막았기 때문에 이 성막 안은 어둡습니다. 그래서 24시간 등불을 켜야 돼요. 24시간. 그럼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의 역할 중에 하나는 이 성막 안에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24시간 등불을 관리해야 돼요. 여러분, 등불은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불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할 때 불이 나지 않습니까? 불 가운데 임하시잖아요. 이 불은 우리가 성령의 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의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데, 그래서 불이 항상 켜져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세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곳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두려울 것이 없어요. 다 떠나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세요. 또한 등불을 켠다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도의 등불을 밝혀야 돼요. 그래서 참 감사하게 많은 또 우리 성도님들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기도의 등불을 밝혀야 됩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저희가 금요 성령 기도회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다 성도님들 나와서 기도하셔야 돼요.
목사님, 60명밖에 본당에 못 들어오는데 어떡합니까? 본당에 60명, 또 사무실, 또 새가족부실, 친교실, 또 밑에 다 곳곳에 다 열려 있으니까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가정에서 실시간으로 그 시간에 또 함께 기도하고, 우리 온 성도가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기도의 불이 꺼지면 안 돼요. 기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희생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저희 기도를 들어주시고 저희들을 만나주시고 저희들이 가운데 영적인 울타리가 무너졌다면 영적인 울타리가 다시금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